포항시 승격 칠십 주년을 맞아 우리가 살고 있는 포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함께합니다. 포항 읽어주는남자. 포항 읽어주는남자, 이 시간 오늘도 이재원 포항지역학연구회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죠?
예.
네.
<laughs>
<laughs> 자, 오늘은 포항의 어떤 지역의 이야기를 또 가지고 오셨을까요?
예, 제가 지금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네네.
오늘은 이제 북구로 와서 예, 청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올라왔군요. 네. 아, 청하 이름이 참 예쁘죠. 깨끗한 느낌이에요.
그렇죠. 이름 자체에서 벌써 맑고 깨끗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 청하에 사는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청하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음. 뜻이 담겨 있죠. 네네. 네.
어, 그- 그러더라고요. 바다와 너른 들, 그리고 오래된 숲, 그리고 이제 높은 산이 다 혼재되어 있어.
아. 푸르르네요. 어.
예, 그렇죠.
<laughs> 좋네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우리 포항의 쌀 생산지에 그 흥해가 가장 일 등이고요.
네네.
두 번째가 청하라고 할 만큼 청하들이 그렇게 넓답니다.
네. 아, 그러면 아름다운 산과 또 들도 굉장히 넓게 있고 숲, 산, 뭐 맑은 기운이 있는 곳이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청하에 가보면 정말 말 그대로 맑고 깨끗한 기운을 그래 받게 되나 봅니다.
음. <laughs> 네네. 혹시 뭐 청하 하면은 뭐 떠오르시는 인물이다, 인물이라던가 뭐 특징이 또 있으실까요?
예. 지난번 제가 장기 말씀드릴 때 우암 송시열 선생님이나 다산 정약용 선생님을 말씀드렸죠.
정약용 선, 네네.
어, 그렇다면 이제 청하라고 하면 단연 겸재 정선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
아, 네.
어, 겸재 정선 선생은 조선 영조 때의 화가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고요.
음, 네네.
진경산수화를 완성한 분입니다.
어, 들어봤어요.
그래서 진경, 예, 맞죠.
네. <laughs>
진경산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가장 한국적인 산수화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중국 화풍을 답습해오던 분위기에서 이제 우리 산천의 멋과 아름다움을 우리식으로 표현하는 그런 산수화풍이 진경산수화인데, 이 진경산수화를 완성하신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음. 네. 아.
그런데 우리가 이제 자랑스러운 게 그 겸재 정선 선생이 우리 청하현에 현감으로 오셨거든요. 그래서 청, 현감으로 오셔서 이 청하에서 진경산수를 완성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어, 겸재 선생님께서 여기서 관직에 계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우리 포항 청하에 한 이 년 정도의 현감으로 계셨는데, 그 계시는 재임 중에 어, 내연삼용추도라는 그림, 내연삼용추도라는 그림뿐만 아니라 여러 작품을 남기셨어요.
음. 아. 네.
그 덕분에 이제 내연산의 폭포라든지 그런 내연산의 그림, 그리고 청하의 옛 모습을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음.
어, 특히나 겸재 선생이 그려, 그리신 청하읍성, 성읍도, 예, 청하 성읍도라는 그림이 있거든요.
어, 지도. 네.
그 그림을 보면 이제 당시에 청하읍성의 모습을 알 수 있으니까, 지금 현재는 청하읍성이 없으니까 나중에 이제 우리가 복원을 하게 된다면 큰 자, 그 필요한 자료가 되는 거죠.
음. 어, 청하의 그럼 옛 모습을 그렇게 그림으로 증거 자료로 이렇게 남겨놓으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우리 어, 장기 편에 제가 장기 읍성을 말씀드렸고 지금 잘 복원이 되어 있는데요.
아주 귀한 자료가 되겠어요. 음, 네.
우리 북구에는 청하 정도의 또 읍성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은데, 그래서 청하 읍성에 대해서 제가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청하 읍성도 역시 고려 현종 때 먼저 토성으로 먼저 쌓아졌었습니다.
아. 음.
그러다가 조선시대 와서 이제 석성, 즉 돌로 축조를 하게 되는데, 영일읍지에 따르면 조선 세종 구 년 천사백이십칠 년이네요.
네.
현감이 그때 이제 새로이 석축을 쌓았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음.
그 기록을 계속 보면 둘레가 천삼백오십삼 척, 척이라는 단어가 지금 생소하니까 <laughs> 예, 밑으로 보면 오백육십 미터 정도의 규모였고요.
네네. <laughs> 음, 둘레가. 네.
둘레가 높이는 한 구 척 정도 됐답니다.
음.
그리고 동쪽, 서쪽에 양쪽에 이제 문이 있었고, 뭐 그렇게 성읍이 있었는데, 뭐 하지만 이제 우리가 일제강점기나 뭐 육이오 전쟁을 통하면서 지금은 다 파손되고 좀 소실된 상태입니다.
아, 그럼 일제강점기 때 전쟁으로 문화재 소실이 참 컸다고 하는데 그중에 하나가 청하읍성도 포함이 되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아, 복원이 된다면 참 좋을 텐데요. 음.
어, 복원에 또 기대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청하읍성이 있었던 곳이 현재는 뭐냐면 청하 면사무소, 그리고 면사무소 길 건, 우리 청하 사람들은 잘 아시겠지만 그 길 건너에 있는 청하 초등학교, 그리고 뭐 저희 이제 농어촌 그 포항지사의 뭐 청하 출장소 등등의 그런 공공기관이 공유지가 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또 의지만 있으면 청하읍성 복원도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요.
네. 아. 네. 어. 어, 네네. 음.
특히나 앞서 말씀드렸지만 겸재 정선이 그린 어, 청하 성읍도가 있으니까 이제 조감도가 있는 셈이죠.
네. 그쵸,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이백팔십 년 전에 겸재 정선이 이 현감 때 그것도 최고 화가가 그린 그림이 있고 또 그 그림에 예, 준해서 만들고 또 겸재 선생이 계셨으니까 요즘 말로 이제 스토리가 입혀지는 거죠.
또 하나의 거리? 마을처럼 조성이 또 가능한 거죠.
그렇죠. 그러면 포항에 굉장히 또 문화적인 가치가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봅니다.
어. 음. 어, 진짜 제대로 복원되고 또 문화 콘텐츠들을 만들어낸다면 어, 청하가 진짜 의미 있고 관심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또 우리 겸재 정선 선생님과 이제 또 관련된 이야기를 드리면 그 내연산을 자주 찾으셨거든요.
네.
예, 내연산 그리고 혹은 보경사를 이렇게 올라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경치가 정말 좋아요.
내연산을요? 네. 아. 네.
그리고 또 그 경치가 좋은 바위에는 꼭 자기 이름을 이렇게 남기는 분들이 <laughs> 많이 계셨는데, 어, 이전에 이 시절에도 그랬나 봐요.
<laughs> 네. 어.
그래서 겸재 정선 그 현감이었죠. 현감 시절에 그 이제 폭포 바위에다가 본인의 이름을 이렇게 새겨놓은 것이 지금도 뚜렷이 남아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정선 이렇게?
거기 보면은 이제 예, 정선 옆에 갑인추, 갑인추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갑인년의 가을이란 뜻인데, 갑인년이 언제 고한이 천칠백삼십사 년이거든요.
갑인추? 아. 네.
정확히, 에, 정선 선생이 현감으로 이 청하에 계실 때 예, 내연산을 방문하고 거기다가 이름을 새겨 놓으셨다는 기록이죠.
이, 아, 그렇군요. <laughs> 야, 이제는 내연산 갈 때 눈 크게 뜨고 특히나 그 연산 폭포 주변에서는 네, 정선 선생의 이름이 또 새겨져 있나 이렇게 보는 재미도 더할 것 같네요.
<laughs> 맞습니다. 예. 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청하하면은 이 마을 숲이 또 어느 지역 못지않게 굉장히 많은데요.
음. 잘 돼 있는, 네.
어, 청하면에 이제 여러 이제 그 리 단위의 지명이 뭐 미남리, 상대리, 뭐 청계리, 유계리 등등이 있는데 미남리에 가면 필미수라는 마을 숲이 있고요.
음.
그리고 상대리에도 마을 숲이 있고 유계리에는 서계수라고 하는 마을 숲이 있고 청계리에는 마을 숲이 또 있습니다.
음. 네.
뿐만 아니라 이제 청하중학교가 또 그 우리 아름다운 학교, 숲이 아름다운 학교로 이제 선정이 받을 만큼 아름다운 숲이 있는데 관덕 관송전, 송전이라고 하면 이제 소나무 밭이죠.
아. 소나무 숲. 어, 네.
예. 그러한 것이 또 지금 아직까지도 잘 보존이 되어 있고요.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총독부가 때 이제 발행했던 조선의 임수라는 책에도 보면 어, 앞서 말씀드렸던 미남리 필미수도 있고요.
음.
지금은 사라졌지만 봉송정이라고 하는 또 어, 수백 그루의 소나무로 이루어진 숲이 있었다곤 합니다. 지금은 없어졌고요.
아, 네.
아무튼 앞서 말씀드렸던 그 지금 또 남아있는 숲 등등으로 보면 우리 청하는 정말로 물 맑고 깨끗한 그런 곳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야, 리 단위의 작은 마을, 마을, 마을에도 숲이 하나씩 다 있었다라는 말씀 들으니까 진짜 숲이 많은 지역이다라는 걸 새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포항의 두 번째로 가는 살생전지의 너른 들, 그리고 말씀드렸던 숲, 그리고 이제 청하의 청이 이제 맑을 청이고, 그죠?
음. 네.
하가 물 하자니까 물이 또 빠질 수가 없는데, 어, 청하를 관통하는 이 이제 그 천이, 어, 서정천입니다.
음.
예, 그 예전에는 강폭이 굉장히 넓었지만 요즘은 이제 위에 저수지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은 물이 흐르는 날을 보기는 좀 드물긴 한데, 어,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교각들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은 더 잘 보이죠.
서정천이요? 네. 네.
물이 없으니까.
음.
어, 동해 중부선 말씀드릴 때 이야기 드렸던 그 교각들, 천구백사십 년대에 어, 일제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교각들이 지금도 그대로 그 남아 있어서 또 역사의 흔적을 알 수 있고요.
아. 네.
그 서정천이 결국은 흘러 흘러 바다로 만나는 곳이 월포만, 우리 월포 해수욕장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 곳. 특히나 요즘에 이제 그 동해선이 생기면서 월포역이라고 하는 기차역까지 생겨서 지금 내릴 수 있는데 바다가 가까운 또 바다가 보이는 그런 기차역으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아. 네. 어. 네.
아무튼 월포 해수욕장이 지금 포항에서 또 가장 깨끗한 해수욕장 중에 하나인 이유도 아마 청하의 이름이 맑고 깨끗해서 바다까지도 깨끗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네네. 어머. 아, 그렇군요. 이 월포 해수욕장을 그럼 거슬러 올라가면은 서정천, <laughs> 청하가 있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 바다 또 들, 산을 다 볼 수 있는 곳 오늘 한 곳을 소개해드리고 마칠까 하는데요.
어. 어, 네.
어, 월포에 가면 용산이라는 그리 높지 않은 산이 있습니다.
어, 그게 이제 지금 그 포스코 월포 수련관 바로 앞에 있는 산인데 용산 이름이 용산입니다.
음, 용산이요? 네.
거기에 이제 애기 장수 전설이 있는 곳이에요. 그 전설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 또 전설이 있군요. <laughs> 네네.
어, 옛날 이제 청하 월포리에 유씨 부부가 살았는데 금슬은 좋았지만 이분들이 이제 자식이 없었다고 해요.
음.
옛날 이야기가 다 그렇지만 예, 천지신명께 이제 치성을 드리고 드디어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이가 태어난 지 사흘 만에 걸어다니고 또 기골이 장대하니까 집에서 이제 걱정이 생긴 거예요.
그렇죠. 네. 오.
왜냐하면 집안 어른들이 이 나중에 이제 큰 장수가 되어서 큰 일을 저지르고 역적으로 몰려서 우리 온 집안을 망하게 될 것이다.
어, 네네.
그래서 더 자라기 전에 죽여야 된다.
아, 어, 어.
이렇게 어렵게 <laughs> 얻은 자식을 이제 그렇게 된 거죠.
아, 그 옛, 옛 이야기 중에 그런 게 많죠. 뭐 큰 인물이 될 것 같아서 미리 싹을 자르는 이런 얘기들이 많긴 한데 월포에도 그런 비슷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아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 이제 어쩔 수 없죠. 그렇게 어렵게 낳은 아들이지만 또 나중에 그렇게 된다고 하니 결국은 아들을 죽이게 됩니다.
음.
그런데 이 아이가 죽는 순간에 그 산에 살던 용이 아들의 한과 함께 하늘로 승천하여 날아갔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후에 사람들이 용이 하늘로 날아갔다 해서 그 산을 용용자를 써서 용산이라고 하고요.
아. 음, 네.
이 용산은 해발이 약 백구십 미터 정도 되는 산이지만 아기자기해서 산의 여러 맛을 다 볼 수 있는 그러한 산이고, 특히나 산 정상에 올라서면 바로 월포 바닷가가 보이고 또 멀리 서정천을 따라 청하 너른 들이 보이기 때문에 청하의, 청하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그러한 산이고 높지 않으니까 예, 한번 꼭 청하에 가면 들려보실 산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아, 또 경치가 좋군요. 네. 네.
어, 저희들이 그 조사를 해보니까 청하에는 또 사실 진산이라고 하는 그 지역을 지켜주는 산이 있는데 호악산이라고 하는 산이 지금은 흔적이 없어서 보니까 이제 청하에서 가장 높은 산이 천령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습니다.
음. 네.
아마 당시 호악산이 지금의 천령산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해서 방금 말씀드렸던 그러한 산들, 그리고 바다, 너른 들, 그리고 숲까지 청하는 말 그대로 맑고 깨끗한 곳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음. 음. 아, 이제 청하를 가면 용산 위에 올라가서 <laughs> 월포도 한번 쭉 내려다보고, 어, 주변 산들도 예사롭지 않게 이제 시선이 갈 것 같습니다. 오늘 들은 여러 얘기들 한번 떠올리시면서 청하 나들이 <laughs> 계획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포항 읽어주는남자, 오늘도 우리 지역에 숨겨진 재미있는 얘기들 이재원 포항지역학연구회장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어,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다음 시간도 재밌는 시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